벌써 어, 오랜 어, 시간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다는 기억을 못할 것입니다. 제일 먼저는 여호와 이레 모든 걸 예비하시는 여호와, 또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여호와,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이 되시는 여호와, 여호와 샬롬 평강의 여호와, 여호의 야웨 여호와 삼마 거기에도 계시는 여호와, 또 여호와 로이 목자가 되시는 여호와, 여호와 아, 치드케누 아, 의로우신 하나님의 속성들입니다. 아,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여호와, 야웨 체바오트 아, 만군의 여호와, 또 야웨 카도시 거룩하신 여호와, 그리고 여호와 헤세드 아, 긍휼과 자비하신 여호와, 많은 여호와 이름들을 하나님의 강력한 치유 코드로 나누었는데 오늘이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여호와 이름은 따라합니다. 여호와 샤바트. 샤바트란 말은 안식이란 말입니다. 안식을 주시는 여호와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참된 안식은 하나님에게 속한 겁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안식 프로그램, 우리 인간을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식하게 하시려는 성경에 하나님의 프로그램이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회복의 치유의 코드가 바로 삼 대 절기인데 그 첫 번째가 따라합니다. 안식일. 자, 세 가지입니다. 마음에 잘 정리합니다. 첫 번째가 안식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대로 샤바트입니다. 안식일은. 우리 한번 오늘 본문 이 절을 읽어봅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을 소리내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 삼 절까지 같이 읽으시죠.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자, 저를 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이 천지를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천지를 완성하는 날에 안식하심으로, 친히 안식하심으로 제정된 절기가 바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천지 창조의 날이고 창조의 완성의 날입니다. 그래서 아예 이스라엘 백성들 성민들에게 하나님께서 계명으로 주어서 안식하도록 하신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이하에 보면은 십 계명이 나옵니다. 그 중에 팔 절 말씀은 제사 계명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육백십삼 개의 그 많은 분량의 그러한 규례들을, 그러한 율법들을 열 가지로 요약한 게 십 계명이에요. 너무나 방대하니까 그걸 요약한 게 십 계명인데 그 중에 사 계명, 그게 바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십 계명은 두 돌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 돌판은 네 개의 계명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과 우리 관계, 신인 관계의 계명입니다. 그 중에서 네 번째가 바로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는 계명인데 세 가지는 하지 말라는 부정명령이에요. 하지 않기만 해도 되는 겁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너를 위해 우상 만들지 말라. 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라. 모독하지 말라. 이건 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해야 되는 계명, 긍정의 명령은 딱 한 가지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절기예요. 여러분, 둘째 돌판은 여섯 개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다섯 개가 하지 말라죠. 하나님의 긍휼의 법이 하지 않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하지 않으면 되는데 한 가지만 긍정명령이라 그랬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제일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했는데 이 첫째 돌판에도 물론 앞에 것도 다 중요하지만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 주님의 명령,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는 쉬셨으니까 너희들도 엿새 동안 힘써 일을 하고 제칠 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너뿐만 아니라 너 아들, 너 딸, 남종, 여종, 내 집안에 유하는 객 손님이 와도, 그리고 짐승까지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세상에 어떤 종교에 계명으로 쉬라는 계명이 있습니까? 수고 인생들, 광야 인생을 아시는 하나님이 광야 백성들에게 주시는 계명이 뭔가 하면은 엿새 동안 힘써 내 모든 일을 하고 제칠 일에는 쉬어라.
안식하라는 그런 계명입니다. 과로를, 과로사를 방지하기 위한 생명법입니다. 생명의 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사이클이 바로 육 대 일 사이클입니다. 잘 알아야 됩니다. 육 대 일입니다. 육 일은 일하고 하루는 쉬고, 이게 과학이라고 말합니다. 전문가들이 최고의 효율적이라고 말합니다. 여섯 시간 일하고 한 시간을 쉬고 육 대 일의 사이클입니다. 안식일은 오늘날로 말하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 샤바트 안식일인데, 지금도 유대 종교인들, 유대교도들, 그리고 이단 안식교하고 이단 하나님의 교회는 안식일을 성수합니다. 주일이 아니라 토요일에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우리는 전부 지금 주일을 지킵니다. 주일을 성경에는 어떻게 표현했느냐 하면은 안식 후 첫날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안식 후 첫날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지난 시간 함께 했던 오순절 성령이 강림한 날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이천 년 교회 역사는 계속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주일이란 말이 딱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안식일 규례는 나오지만 주일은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니까 딱 한 번 나오는데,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몇 번 소개했던 것처럼 아, 복음 전하다가 유배되어 갔을 때 홀로 어느 주일에라고, 주의 날에라고 나옵니다. 그 주의 날에, 안식 후 첫날에, 부활의 날에, 성령 강림한 그날에 홀로 주의 영에 감동돼 예배드리다가 revelation, 주님의 계시를 본, 그 본 걸 본대로 기록하고 보낸 편지가 바로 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주일을 지키는 주일의 규례는 단순히 성도들의 주일은 노는 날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은 조금 전에 읽었던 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그날을 놓으신 날이 아니에요. 그날을 복 주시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신 이를, 할렐루야. 그래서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 주일이에요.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운동은 노동이 아니잖아요. 성, 성도 여러분에게는 예배는 노동이 아닙니다. 예배는 안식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기도드리고, 여러분이 찬양을 드리고, 주의 몸된 교회 지체들을 섬기고, 성도들이 주님의 교회에서 서로 코이노니아 교제를 나누고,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은혜 받고 성령 받고, 이거는 쉼입니다. 여러분의 몸도 마음도 영도 전인적으로 쉼을 얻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첫 번째 우리의 안식을 위한 프로그램은 안식일이라고 하는, 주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주일을 잘 지키는 일이 신앙의 기본기 일곱 가지 중에서 제일 첫 번째잖아요. 따라할까요? 성수주일.
주일을 지키라. 주일을 예배를 드리라. 이것만 잘해도 기본기가 되는 거예요. 어릴 때 우리 시골에서는 저는 보수적인 신앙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철저하게 주일 성수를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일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우리 어른들이 그런 걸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모든 성도들이 교회에 좋은 옷을 입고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일 년에 오십이 일을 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안식을 얻는 시간인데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억울하거든요. 자기들은 일 년 내내 하루도 쉬지 않고 농사를 하는데, 그런데 이 교인들은 좋은 옷을 입고 교회를 나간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추수할 때 보니까 그 집 논이나 우리 논이나 소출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교회에 나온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것 같지만 이제 주일이 나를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식의 첫 번째 프로그램은 안식일 또는 주일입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안식년. 잘 따라 드려야 됩니다. 이건 나중에 시험 나옵니다. 안식년입니다. 두 번째는 안식년. 레위기 이십오 장 이 절 이하의 안식년 규례가 나와요. 지금 다 찾질 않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뭐가 조금 다른가를 보는 거예요. 안식일은 자기가 열심히 일하고 힘을 얻는 기간이고, 또 우리가 주일로 예배를 드리는 날인데, 안식년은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을 여호와 앞에서 안식하게 하라. 땅을 쉬게 하는 거예요. 땅을 안식하게 하는 그 주기도 육 대 일입니다. 육 년 동안 땅을 경작하고 제칠 년 때는 땅을 쉬게 하라. 이게 하나님의 프로그램이에요. 하나님의 치유 그런 코드, 하나님의 그런 계획입니다. 자, 여섯 동안, 육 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짓고 칠 년째는 쉬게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나무의 열매도 거두지 말라는 거예요. 나무의 열매도 거두지 않게 되면은 그 열매는 나그네들이, 거류민들이, 남녀 종들이 먹을 것이고, 또 가축이 먹을 것이고, 또 들짐승도 먹게 만드는 사회의 약자들을 위한 긍휼의 하나님의 계획이 프로그램이 안식년이에요. 그들로 풍성하게 먹게 만들고, 또 신명기 십오 장 재교육입니다. 일 절에 다시 한번 안식년 규례가 모세의 강의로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런 게 또 추가됩니다. 그때에 채주는 채권자들은 채무자들, 빚을 진 자들에게 여호와 앞에서 그들을 탕감해 주는 걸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식년에는 어떤 은혜가 임하는가? 도저히 갚을 길 없는 빚이 있잖아요. 도저히 탕감받을 수 없는, 그야말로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 여러분들도 갖게 되는 그런 채무, 그거를 칠 년 만에 다 면제를 주는, 면제해 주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종들도 풀어서 자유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칠 년 주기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회복하시고 치유하는 하나님의 계획 프로그램이라는 이야기. 종합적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땅도 쉬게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 사회 약자들이 풍성하게 먹게도 만들고, 그리고 종들도 풀어 자유롭게 하고, 할렐루야. 채무자들도 빚을 탕감해주고, 이게 하나님의 치유 프로그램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해 살면서 수백 년 동안 이걸 안 지킬 거예요. 안식년을 안 지켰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대기 기자, 우리가 에스라로 주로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역대기 사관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역대하 삼십육 장에 보면은 바벨론 칠십 년 포로의 의미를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 그들이 죄를 지어갖고 바벨론에 포로 잡혀갔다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안식년을 안 지켜서 하나님이 칠십 년 강제적으로 예루살렘 땅을 안식하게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중요한 게 안식년입니다. 그게 바벨론 포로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년을 잘 지키는 일로 이제 백성들을 쉬게 하고 안식하게 하는, 그게 바로 두 번째 하나님의 프로그램. 마지막 세 번째가 따라합니다. 희년. 자, 세 가지는 한번 합니다. 따라합니다. 안식일. 그 다음에 뭐라고요? 안식년. 마지막은 희년. 희년은 오십 주년, 아, 그러한 사이클입니다. 오십 년입니다. 오십 년이 어떻게 나왔는가 하면은 일곱 번 안식년 끝나고 그 다음에요. 칠칠이 사십구. 그러니까 칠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중요한 숫자예요. 이게 최고의 과학 사이클입니다. 지금 우리가 한 주일을 칠로 하잖아요. 그죠? 이건 사이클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숫자예요. 일, 이, 삼, 사, 동서남북 사방팔방이 땅의 숫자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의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성부, 성자, 성령 하늘의 숫자예요. 이걸 합친 수가 칠, 하나님의 숫자예요. 그래서 칠칠이 사십구, 사십구 년 일곱 번째 안식년을 지나고 그 다음은 특별한 은혜의 해다. 그게 희년이에요. 요벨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그 말의 원뜻은 양, 숫양의 뿔이란 말이에요. 숫양의 뿔로 만든 양각 나팔을 그걸 불면서 자유를 선언하는 거예요. 레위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이 교례 나오면 다 안 찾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의 모든 주민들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그러니까 이날은 대속죄일에 일 년에 한 번 그 해에는 양각 나팔을 불면서 여기에 자유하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유하라. 자유를 선포하는 날이 그날이에요. 거기다가 안식년과 좀 다른 규례, 그 차이를 여러분들 알아야 되는데 그게 뭔가 하면은 이 희년에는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라는 명령이 있어요. 잘 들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땅을 쉬게 하는 안식년이 아니고 원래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규례입니다. 물론 종을 풀어 자유케 하고 그 희년에는 이제 가난한 자에게 이자도 받지 말고 이런 복잡한 규례가 있는데 큰 대지는 그거예요. 큰 의미는 원래 자기의 소유로 돌아가라는 의미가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열두 지파가. 그랬죠? 이게 하나님이 주신 본래 땅이에요. 본래 땅인데 세월이 지나가다 보니까 그 땅을 빼앗기기도 하고 그 땅을 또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공동체 안에 가난한 자들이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이클로 오십 년 만에 한 번씩 유대인들이 지켰던 그러한 여러분 하나님의 그러한 긍휼의 법입니다. 모두가 다 본래 땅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래서 그 땅에 가난한 자가 없도록 하는 게 하나님의 프로그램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일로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성민 이스라엘들에게 어떤 의식을 심어주느냐? 철저한 청지기 의식을 심어주신 거예요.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아예 나옵니다. 토지의 주인은 여호와임이라. 너희는 이스라엘은 내 종이라. 철저한 종의식을 심어주고 철저한 로드십 주님 의심을 심어주는 거예요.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내게 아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 삼았던 것들, 그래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 너희는 거류민이다. 너희는 나그네다. 행인 같은 그런 인생이다. 인생은 나그네 길, 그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계속 그거를 통해서. 그래서 실제로 이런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해 보면은 이 희년이 가까우면 땅값이 폭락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오십 년 때 돌려줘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점점 점점 그렇게 해서 누구든지 다 자기 땅을 소유하도록 하는 그런 이 세 가지가 여호와 샤바트, 하나님의 안식을 위한 프로그램인데 한번 다시 공부합니다. 안식일, 그 다음에 안식년, 세 번째가 뭐라고요? 희년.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안식일, 안식년, 희년, 이것은 주님의 율법인데 그냥 그림자라고 이야기하고 이게 실제 의미가 있다는 이야기, 실체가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그림자의 실체가 예수님이라고 이야기, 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 여러분 함께 예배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고 찬양하는데 여러분에게 진짜 안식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에요. 믿습니까? 예수님이 안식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에요. 자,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에 우리 한번 같이 다 할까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분이 진짜 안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이야기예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크게 합니다. 내가 너희를 더 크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참된 쉼은 예수님이 주는 거예요. 참된 안식은 예수님이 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참된 안식을 넘치도록 풍성하게 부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안식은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을 치료합니다. 여러분의 몸도 치료하고 마음도 영도 다 치료하는 거예요. 자, 다음 주일에 제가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좀 더 설명을 해야 될 말씀이기 때문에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 오시기 한 육백 년 전에, 몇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이걸 예언해 놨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렇게 안식년 희년은 그림자이고 실체는 예수님이다. 장차 메시아가 이 땅에 올 텐데 그분은 따라합니다. 은혜의 해라. 할렐루야. 그분이 진짜 안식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그리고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은혜의 해가 올 것이라 예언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자, 그분이 누가복음 기자 누가복음 사 장에 누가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걸 다음 주에 나누겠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누가는, 바울의 제자인 누가는 예수님의 제자는 아닙니다. 바울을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알고 나서 이렇게 이사야 육십일 장에 예언된 그분이 바로 메시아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이 가면은 포로된 자가 자유를 얻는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질병에서 자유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불안, 염려, 걱정, 근심에 자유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면 보지 못하는 자가 보게 되더라. 육신의 질병도 치료하지만 영의 눈을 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은 갇힌 모든 눌린 자들을 풀어주는 거예요. 참 자유를 주시는 분이 예수님인데 찬송하는 것처럼 주 안에 있는 자에게는 땅 근심이 없습니다. 진정한 주님 안에 여러분 오늘 기도자의 기도처럼 인격적으로 예수님 만나고 진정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땅 근심이 없습니다. 염려, 걱정, 어둠의 영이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전하고 다음 주 이어가겠는데, 야훼 샤바트, 그분은 진정한 안식을 주시는 분인데 예수님이 바로 안식, 희년의 은혜의 해의 그런 실체인데 성령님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파라클레토스, 위로의 영, 우리를 위로한 영인데 저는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 한 주간도 광야 인생들 아닙니까?
여러분 전장 인생들 아닙니까? 여러분 삶 속에 야훼 샤바트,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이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몸도 마음도 영도 건강하게 되고 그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보내는 그런 주님의 축복의 통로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오늘로 마무리하게 되고 다음 주일부터는 이제 실제 그 이름, 그림자로 우리가 나누었던 그 실체가 되는 예수님, 그분이 실제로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한 현장을 함께 또 나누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오늘은 찬양합니다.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오직 예수라는 찬양을 드립니다. 오직 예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다음 주일에 아예 설교 제목이 오직 예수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기대하면서 이 찬양을 여러분의 고백으로 드리며 고백합니다. 은혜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입니다. 희년 안식년의 실체는 예수님입니다. 찬양합니다.